가수 이찬원, 이천이십사 년 대구 EXCO에서 열린 Hymn 콘서트로 십억 원 수익 올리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부터 십삼 일 이틀간 대구 EXCO에서 열린 이찬원의 찬송가 콘서트는 대단한 성과를 거두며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공연은 고향 대구에서 팬들과 특별한 순간을 나누기 위해 준비된 자리로 무려 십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리며 성공적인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총 구천이백 명의 관객이 몰려 전석 매진을 기록했고 이찬원의 강력한 티켓 파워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번 공연을 통해 고향에 대한 애정과 팬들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공연 첫날 두 시간 오십 분, 둘째 날 세 시간 이십육 분 동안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히 그는 대구에서 자라면서 쌓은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의 곡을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 이번 콘서트의 가장 큰 매력은 팬들과의 소통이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의 사연을 직접 받아서 그들이 원하는 곡을 부르는 지찬원이 원하면 들어드림이라는 특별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이 코너는 팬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하며 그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열정적인 무대에 큰 감명을 받았고 공연 내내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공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이찬원의 모교인 경원고등학교 합창단의 깜짝 출연이었습니다. 어린 후배들과 함께 날개라는 곡을 부르며 따뜻한 교감을 나눈 이찬원의 모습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의 고향에 대한 애정이 잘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무대의 화려한 연출. 공연에서는 예술적인 샌드아트를 활용하여 곡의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다채로운 조명과 영상 효과는 관객들에게 몰입감을 주었고 이찬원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특히 오프닝 곡인 스카이 트래블과 함께 시작된 공연은 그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브이씨알이 상영되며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찬원은 목련 꽃 필 무렵, 화려한 인생, 사랑의 맹세 등 다양한 곡을 통해 그의 음악적 폭을 넓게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 느끼며 깊은 감동을 경험했습니다. 과거의 추억을 소환하는 앙코르. 공연의 앙코르 무대에서는 칠천팔십 메들리와 전국 메들리가 이어졌습니다. 이찬원은 여러 지역의 대표적인 노래들을 부르며 관객들과 함께 그 시절의 추억을 공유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맞춰 손을 흔들고 박수를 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지막 곡인 도훈의 연인화가 공연의 대미를 장식하며 이찬원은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는 여러분 덕분에 고향에서 이렇게 큰 무대를 꾸밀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과의 특별한 유대감을 확인했습니다. 향후 공연 일정과 기대감. 이찬원의 찬송가 콘서트는 서울, 인천, 안동, 수원, 부산을 거쳐 대구에서 열린 여섯 번째 지역 공연으로 남은 공연 일정은 십일월 청주와 광주 앙코르 공연, 그리고 십이월 서울에서의 피날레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남은 공연에서도 최고의 무대를 선사할 것이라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 공연의 성공은 단순히 수익에 그치지 않고 이찬원이 팬들과 함께 나눈 특별한 기억과 경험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음악적 뿌리를 되새기고 팬들과의 관계를 한층 더 깊어지게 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진심이 담긴 공연에 감동받았으며 그의 음악 여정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여정. 이찬원은 고향 대구에서 자란 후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고 대구 지역의 여러 행사에서 공연을 하며 무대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후 그는 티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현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곡들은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기쁘며 각기 다른 감정을 자아냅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콘서트의 준비 과정. 이번 콘서트를 준비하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공연을 위한 다양한 연습과 리허설을 통해 최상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곡의 해석과 감정 전달에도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팬들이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이 감정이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의 노력이 돋보였습니다. 그는 공연 전날 밤까지 연습을 하며 각 곡에 대한 완벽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준비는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공연을 선사하기 위한 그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팬들과의 교감. 이찬원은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콘서트 중간중간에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며 그들의 반응에 귀 기울였습니다. 팬들의 응원은 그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이를 통해 더 열정적으로 무대를 꾸몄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자신들의 사연을 귀 기울여 들어주고 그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며 감동받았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이 되었고 이찬원의 공연이 단순한 음악회를 넘어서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자리로 만들어졌습니다. 공연의 감정적인 순간들.
이번 콘서트에서는 여러 감정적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모교 합창단과 함께 무대에 올랐을 때 관객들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후배들과의 따뜻한 교감은 그가 고향 대구에서 쌓은 특별한 유대감을 더욱 잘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팬들이 보내온 사연을 바탕으로 선곡한 곡들은 더욱 특별한 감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팬들의 이야기에 진심을 담아 노래를 부르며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공연을 보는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찬원의 진솔한 모습이 팬들에게 깊이 각인되었습니다. 음악적 다양성과 성장. 이찬원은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소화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라드, 트로트, 팝 등 여러 스타일의 곡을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는 그가 사랑하는 곡들과 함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관객들과 소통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다양성은 그를 더욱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만들어 주었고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대구의 의미와 이찬원. 대구는 이찬원에게 매우 특별한 곳입니다. 그는 이곳에서 성장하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웠고 이제 그 꿈을 이루어낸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고향에 대한 애정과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는 자리였습니다. 대구에서의 공연은 그의 음악적 뿌리를 되새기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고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대구에 대한 사랑을 무대에서 여러 차례 언급하며 고향에 대한 애정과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대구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이곳을 사랑할 것이라는 다짐을 팬들과 나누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한 발전. 이찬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성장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이 원하는 곡을 직접 부르고 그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에서 그는 더욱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팬들의 피드백은 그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고 그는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주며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새로운 음악적 도전. 이찬원은 앞으로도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나설 예정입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에 대한 탐구를 계속하며 새로운 곡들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도전이 더욱 기대되며 앞으로 어떤 음악적 변화를 보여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는 기존의 스타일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음악적 색깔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자세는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메시지. 이찬원은 음악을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음악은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힘이 있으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공연을 통해 그는 팬들에게 어려운 시기에도 포기하지 말고 꿈을 향해 나아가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음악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삶의 희망이 되는 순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콘서트의 향후 방향. 이찬원은 이번 찬송가 콘서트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더욱 발전하는 아티스트가 되기를 다짐했습니다. 남은 공연 일정도 기대되는 가운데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향후 공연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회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특별한 자리로 남았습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이러한 기회를 통해 팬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경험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